안녕하세요. 파워볼 전문 유튜버 장교수입니다. 오늘은 절대 깨지지 않는 패턴 찍어먹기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통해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패턴 찍어먹기란 특정 패턴이 출현했을 때 찍어먹기 배팅을 진행하는 것으로 다양한 패턴들에 설정하여 시스템 배팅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상당히 안정적으로 파워볼 투자를 진행할 수 있는 핵심 전략입니다. 수년간의 분석과 노하우, 수학적 통계를 기반으로 모든 상황에서의 결과값을 예측합니다. 아직도 감으로만 배팅을 하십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보다 확실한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정보 공유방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주세요. 지금부터 여러 패턴 찍어먹기 배팅 전략 중 최근에 저 장교수가 자주 사용하는 세 가지 패턴 찍어먹기 배팅을 실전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패턴 찍어먹기는 마틴게일 시스템 배팅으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장줄 뒤 퐁당. 장줄 뒤 퐁당 찍어먹기 패턴은 주로 오 줄 이상 장줄이 끊겼을 때 퐁당 배팅으로 찍어먹기 배팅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보통 사에서 오 단계 마틴 시스템으로 주로 사용 중인 찍어먹기 배팅 방식인데, 이렇게 다섯 줄 이상의 줄이 끊기고 한 번에 퐁당 배팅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지금 그림에서 육 회차에 오버로 줄이 꺾였으니 칠 회차 언더의 배팅을 진행하는 방식이죠. 이렇듯 장줄이 끊기면 한 번에 퐁당이 추가적으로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장줄이 끊기고 퐁당이 출현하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장줄이 끊기고 나서 네다섯 번 연속 한 번에 퐁당이 출현하지 않고 바로 줄 옆에 붙어서 올라올 가능성이 낮아 장줄이 퐁당을 노리는 사, 오 단계 마틴 찍어먹기 배팅은 상당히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직접 과거 결과 데이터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하지만 수익률이 낮기 때문에 다른 패턴 찍어먹기 배팅과 함께 겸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두 번째, 이 줄 세컨 붙이기. 세컨 붙이기 방식은 두 줄이 꺾이고 나서 두 줄 뒤에 줄을 붙여 올리는 배팅 방식으로, 이렇게 홀 두 줄이 짝으로 꺾였다면 바로 홀 두 줄에 세컨을 붙여 짝의 배팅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두 줄은 이렇게 꺾이고 나서 바로 사이드로 붙어서 올라올 경우가 상당히 많고, 이렇게 두 줄이 단독적으로 세컨이 붙지 않고 연속적으로 출현할 가능성이 상당히 낮아 두 줄이 꺾이고 나서 세컨 배팅을 진행하는 전략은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두 줄 세컨 붙이기 배팅 방식 삼에서 오 마틴게일 방식으로 진행하면 되는데, 두 줄은 출현 빈도수가 많아 안정적으로 오 마틴게일 방식으로 진행하셔도 높은 수익을 볼 수 있으니 마틴 시스템은 오 마틴 이상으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장시간 두 줄이 꺾이고 세컨 배팅에 진행하여도 대부분 오마틴 안에 적용할 수 있으며 구간 흐름을 파악하는 노하우가 생겨 구간 흐름에 맞춰 적절하게 들어갈 수 있다면 삼, 사마틴 시스템으로도 고수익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계단 패턴 뒤 퐁당, 데칼 뒤 퐁당. 계단 패턴 뒤 퐁당, 데칼 뒤 퐁당 시스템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진행이 가능한 찍어먹기 패턴 중 하나이지만 출현 빈도수가 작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확실한 패턴이라 다양한 패턴 찍어먹기와 같이 서브 배팅으로 사용하면 되는데, 배팅 방식은 이렇게 여러 형태의 복사 패턴이 끝나고 나서 딱 한 번 퐁당 배팅을 진행하거나 계단 패턴이 마무리되고 한 번의 퐁당 배팅을 진행하시면 되는데, 배팅 방식은 다른 패턴과 마찬가지로 오마틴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찍어먹기 배팅 방식이기 때문에 퐁당 패턴에 계속 배팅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복사 패턴 또는 계단 패턴이 마무리되고 나서 딱 한 번의 퐁당 배팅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지금과 같은 그림에서는 이백칠십일 회차의 홀이 나오면서 계단 패턴이 마무리되었으니 이백칠십이 회차 홀에 딱 한 번 퐁당 배팅에 진행하는 것이죠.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패턴 찍어먹기 이외에도 구간의 흐름에 맞춰 다양한 패턴 찍어먹기를 진행하여 파워볼 투자를 진행하신다면 상당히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패턴 찍어먹기 배팅 전략은 무리한 수익을 얻기 위해 도박과 같은 형태로 진행하는 방식이 아닌 많게는 원금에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위한 재테크 형식의 배팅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이라도 꾸준하게 복리 투자를 진행한다면 상당히 높은 수익을 만들 수 있죠. 또 도박 같은 큰 리스크를 감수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파워볼로 도박이 아닌 꾸준한 재테크 수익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다양한 시스템 전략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매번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파워볼의 흐름을 이해하고 적절한 시기에 배팅 구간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은 적절한 시기란 어떻게 찾아야 하고 어떻게 공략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 해답은 여기에 있습니다. 항상 변화무쌍한 파워볼 게임에서 가장 확실한 것은 언제 어느 때 어떻게 투자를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이것 말고도 확률이 높은 구간들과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더 존재합니다. 이 짧은 영상으로 전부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 장 교수는 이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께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정보 공유를 해드리며 그 어떤 유튜버보다 안정적인 수익성을 보장해드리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장교수 정보 공유방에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를 제공받으시고 성공의 지름길로 도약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